수금 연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은 앞에 18절 말씀에 봐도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그런 말씀이 나와요. 수금을 탈 줄 안다는 겁니다. 바이올린을 할 줄 안다는 겁니다. 첼로를 할 줄 안다는 겁니다. 비올라를 할 줄 안다는 겁니다. 그 얘기하고 같은 그런 내용이라고 이 말씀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킹 제임스 버전을 보게 되면은 오늘 이 수금을 거기에서는 하프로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뭐 하프에 보면은 하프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근데 성경에서 나오는 하프는 오늘날 이 가슴에 안고 하는 그런 하프하고는 좀 다르게 엄청나게 큰 하프, 사람 키보다도 크고 한 발도 더 되는 이런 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그런 하프가 있다는 사실이죠. 어쨌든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이 수금을 하프로 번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다윗이 수금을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사람이 됐는지는 뭐 성경에 밝혀지고 있지 않지만은, 우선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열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때도 보면은요, 이 찬송을 열정적으로 찬송을 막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은 저절로 우리 그때 제가 자라나던 교회는 크게 예배당을 짓고 하기 전에는 옛날 말로 풍금이 있었어요. 풍금, 손풍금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발로 페달을 막 밟아서 바람통에다가 바람을 빵빵하게 집어넣어 가지고 그래서 건반을 누르면 소리가 나는 일제 이 야마하 풍금이 있었습니다. 건반도 뭐 그렇게 크지 않은 한 4옥타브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악기가 교회 전부였어요. 근데 저도 모르게 찬송을 하면서 그 악기가 마음에 들고 그래서 가가지고 풍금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풍금을 뭐 도레미 이렇게 쳐보다가 나중에 이게 되더라고요. 뭐 잘 치지는 못하지만은 제가 그래도 해봤어요. 사부로 치는 그런 찬송가도 있고, 근데 하도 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렇습니다만은 그렇게 악기를 가까이 하게 되더라고요. 학생들도 찬송을 배우고 그 찬송에 열정을 갖게 되면은 자기도 기타가 배우고 싶고 드럼도 치고 싶고 막 그래가지고 기타를 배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물론 기타를 잘 치는 분이 있으니까 그 분에게 좀 나도 가르쳐 달라고 그러면서 배우게 되고, 그래서 여름 수련회 같은 데 가면은 기타가 몇 개씩 가져가 가지고 막 그냥 기타를 서로 치면서 이렇게 영감의 제창을 하고 복음 찬송을 부르고 찬송을 부르고 그러던 학생 시절과 청년 시절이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다윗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찬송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고 하다가 보니까 나도 악기를 가지고 찬송해야 되겠다 하면서 수금을 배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어디에 나오냐면 사무엘하 23장 1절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여기서 노래를 하는 건 그냥 노래가 아니고 찬송을 말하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중에서도 찬송 잘하는 자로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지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사무엘하 1장 17절로 27절, 22장 1절로 51절, 역대상 16장 7절로 36절 이런 말씀에 보게 되면은 많은 찬송시를 쓴 사람이 다윗입니다. 시편에 말고, 지금 시편은 얘기 안 했어요. 시편 말고 이렇게 사무엘 하에도 아니면 역대상에도 많은 찬송시들이 거기에 기록되어지고 있는 걸 봐요. 우리는 찬송은 할 줄 알죠. 찬송가가 있고 아니면 이런 복음 찬송가가 있고 그것에 있어서 또 그걸 듣고 또 같이 따라서 하고 이렇게 찬양단하고 함께하고 하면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찬송시를 우리는 별로 써보지 않았잖아요. 옛날에 오래전에 학생들은, 청년들은 교회에서 발간하는 고유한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자라나던 교회는 학생들은 에덴이라고 그 제목이 돼갖고 계속 해년마다 학생들이 거기에는 뭐 시도 있고 수필도 있고 문학도 있고 수필도 있고 뭐 별별 글들이 많이 올라오는 그런 책을 만들어냈었어요. 청년부가 돼가지고 청년대는 샬롬이라고 하는 제목 아래서 책을 만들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시도 쓰게 되고 수필도 쓰게 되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때 쓴 수필도 있고 시도 있고 저도 써봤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시인이 된 것 같고 어떤 때는 수필가가 된 것 같고 어떤 때는 마치 문학가가 된 것 같고 그랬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거의 교회에서 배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갖고 그런 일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학생들이 자라났어요.
요즘에는 그냥 학교 공부, 학원 공부가 너무 바빠가지고 교회에서 어떤 예술제, 문학의 방 같은 걸 하려고 그래도 우리 학생들이 밤을 막 그냥 시간을 보내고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겼는데, 그때는 별로 학원이 없었잖아요. 행복한 시절에 공부하고 자라난 사람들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요즘은 잘 못해. 그래서 언제나 시 한 편도 써볼 줄 모르고 수필 한 번도 써볼 줄 모르고 이렇게 하면서 자라나고 있다 그러니, 다윗은 찬송시를 그 누구보다도 많이 쓴 이런 인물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다윗은 교회, 즉 성전에 찬양대를 조직한 인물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걸 보면 다윗은 음악하고 이 찬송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찬송 잘하는 사람으로, 예? 그리고 그는 또 역시 찬송시를 스스로 쓸 줄 아는 이런 사람이었고, 한번 써놓으면 아주 유명해지는 거예요. 다윗이 쓴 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말입니다. 오늘 그 찬송시를 우리가 듣고 또 읽으며 은혜를 받고 영혼의 충만함을 갖는 이런 일이 되지 않았습니까? 참 놀라운 일이에요. 찬양대를 조직했어요. 다윗이 했다. 어디에? 역대상 6장 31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그 옛날에 뿐만이 아니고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이 찬송을 통하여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찬송의 내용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기능과 효과는 다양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그런데 저는 그 다양한 내용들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본다면은, 찬송은 우리들의, 즉 인간의 영혼을 새롭게 해주시는 것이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인간의 영혼이 항상 한쪽으로 선을 이루면 나갈 수만은 없어요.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어둠이 있고 악한 영이 역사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상반된 내용이 뭐 시소 게임처럼 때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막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찬송이 올라가게 되면 악한 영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쫓겨날 수밖에 없어요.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아멘, 아멘, 아멘 했어야지 세 번을. 근데 다 끝난 다음에 아예 할걸 하고 그런다니까. 그래요. 찬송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기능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영혼을 아름답게 한다, 그 얘기예요. 그 찬송을 많이 하는 분들 보면은 그 영혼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훌륭하고 복된 것을 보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옛날에 무슨 악기에 맞춰갖고만 했나요? 그 곡조가 맞아서 또 잘 했나요? 그렇지 않은데 옛날에 권사님들 또 교회에 기도 많이 하시던 어른들 보면은 잘 곡조도 안 맞는데 그분들은 그렇게 찬송을 부르면서도 감동이 돼갖고 뜨거워갖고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그냥 눈물을 줄줄 흘려가면서 찬송을 그렇게 올려드리는 모습을 저는 어린 시절에 어른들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는 것을 많이 봤어요. 저렇게 찬송이 은혜가 될까? 찬송을 하면 저렇게 되는 걸까? 그런데 제가 자라나면서 역시 교회에서 기도원에서 홀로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도 그렇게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지만 찬송하다가 보니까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더라 그러니. 그래서 밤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찬송으로 나를 세우는 이런 날도 있었다는 사실이죠. 찬송이 이 놀라운 역사를 가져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심령 속에 번민이 있고 갈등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고요한 바다로 하면서 찬송을 부르기 시작하면은요, 내 마음이 고요해져. 정말 나는 안전한 항구에 다다른 것 같아요. 오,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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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게 평안을 주시고 갈등을 잊게 하시고 번민을 물리치게 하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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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사를 끝도 없이 그렇게 되뇌이면서 지날 때도 있었다는 사실이죠. 찬송은 인간의 영혼을 아름답게 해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찬송은 어떤 것입니까? 악령을 쫓아내 악령에게서 해방되는 역사가 찬송으로 일어난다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울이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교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고집쟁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냥 자기 생각이면은 다 되는 줄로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명령을 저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이익에 좋은 대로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요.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으니까 그에게 임하였던 성령은 떠나가고 대신에 그에게 악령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떠난 심령은 악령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악한 영의 역사가 있어요. 악한 영에 사로잡힌다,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그런데 이 사울이 악신에 들려서 이 악령에게 사로잡혔을 때 그를 그 악령으로부터 해방시키고 그에게 평화롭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근데 성경에 보니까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 수금 잘 타는 사람, 여기서 수금 잘 타는 사람 그냥 악기 잘 연주하는 사람, 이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은 성경의 내용을 근거로 해 볼 때 어떤 사람이냐면은 바로 하나님 찬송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찬송에 근거해 가지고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 그런 얘기예요. 세상 노래 잘하는 사람한테 악기가 들려지면 그 사람은 세상 노래하는 거예요. 예? 세상 노래하는 거예요. 네. 나는 할 줄 아는 게 인생은 그왜 이렇게 모르는 줄 알지만은 나 저 푸른 초원에도 조금은 해요. 세상 노래 잘하는 사람에게 기타가 들려지면은 저 푸른 초원 이랜다니까. 죄송해요. 그렇잖아요. 그 악기가 그 사람에게는 세상 노래를 하게 하는 악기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고 찬송을 잘하는 이 사람에게 악기가 들려지게 되면은 그 악기가 어떤 악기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에 감동된 사람, 앞에 16장 어디에요? 13절 말씀에 가보게 되면은 거기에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뿔병에 기름이 차 있어요. 이 뿔병에 채워진 기름을 가지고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요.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 다윗보다도 형님들이 더 위에 있어요. 아주 훌륭한, 외적으로 막 그냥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늠름하고 그런 형들이 있었어요. 엘리압을 중심으로 해서 쭉 형님들이 있어요. 근데 다 형님들 제쳐놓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윗을 뽑으셨거든요. 우리가 교회에서도 이걸 알아야 돼. 하나님이 뽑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지요, 뭐. 그거예요. 근데 말씀에 보니까 선지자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 그대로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아멘. 여기서 여호와의 영은 성령 받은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이에게 감동이 되었다는 말씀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령에 감동된 다윗은 뭐 악기를 가지면 찬송하고 입을 열면 말 그대로 찬송만 나오는 거죠. 예? 어떤 찬송이? 시편 23편을 근거로 해보면은 어떤 찬송이 나왔겠어요? 여호와는 뭐 이렇게 했다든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리 이렇게 했다든지.
시편 23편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찬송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지요. 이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사울에게 들렸던 이 악령을 물러가게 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어떻게 된다 그래요? 오늘 본문에 돌아와 보니까 상쾌하게 됐다 그래요. 이 상쾌, 상쾌. 이 쾌자가 돌림이 참 좋아요. 상쾌, 유쾌, 통쾌, 명쾌, 또 있겠지만은 전부 보면은 좋은 것들이에요. 상쾌하게 되었어요. 이 상쾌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그에게서 나쁜 것이 없어졌어요. 더러운 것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가치 없는 것들이 그에게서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그가 온전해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힘을 얻었어요. 그의 혼란한 상태가 사라졌어요. 광기가 없어졌다 그 얘기예요. 악신에 들리면 마치 미친 사람처럼 되는데 사울이 그렇게 돼버리고 말았는데 다윗이 성령에 감동해가지고 찬송을 하면 그 사울에게서 악령이 쫓겨나가지고 온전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전해졌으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온전하게 살아야 되는데 또 이상한 짓을 하니까 악신이 또 역사하는 거죠. 여러분, 사울은 그래서 악신한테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은 나중에 죽고 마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사실이죠. 찬송이 영적 세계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겐 성령이 역사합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에겐 찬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찬송하는 자에게는 악신이 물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린 자에게는 악령이 역사합니다. 악령이 역사하는 자에게는 멸망의 역사들이 구름처럼 그를 둘러싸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악령은 성령에 의해서만 쫓겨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악령이 쫓겨나갈 길이 없어요. 오직 성령에 의하여만 악령은 쫓겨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미리암과 헵시바 앙상블, 현악을 연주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아무개가 비올라를 연주하니 악신이 도망가더라. <laughs> 아멘. 비올라 한 사람만 아멘한 거예요, 뭐예요? 아무개가 첼로를 연주하니 누구에게 있는 악신이 도망가더라. 이와 같은 거예요. 바이올린 안 하면 또 시험 드니까. <laughs> 아무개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니 아무개에게 있던 악신이 도망가더라. 아멘. 그래요. 여러분에게 있는 악기로 다윗처럼 찬송 잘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예, 찬송을 잘해요. 영적 감동이 있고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여러분이 다루는 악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악한 영은 물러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러면 악기를 못하는데 언제 악령을 물리치는 거야? 찬송만 잘해도 돼요. 예, 그러니까 찬송 잘하시기 바랍니다. 찬송 잘하시면 악한 영이 찬송에 의하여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악령 떠나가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평안한 삶, 능력의 삶, 권세의 삶, 축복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